네, 대구광역시에 위치한 육상진흥센터에서 이번 대회 함께하고 계십니다. 박주봉 스포츠 앤 프로스펙스 배겸 대구광역시 협회장기 생활체육 배드민턴 대회 이제 세 번째 경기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오십 대 B조 남자 복식 준결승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영주, 배세열 선수와 김종순, 박성욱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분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어, 경력이 이영주, 배세열 조 같은 경우는 이제 십 년이 각각 되셨고 김종순, 박성욱 조는 오 년이 됐습니다. 이 두 분이 지금 준결승까지 올라왔다는 자체가, 그러니까 총 네 분이 준결승까지 올라왔다는 자체가 어느 정도 이분들의 이제 실력이 있다는 부분을 좀 증명해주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과연 이제 어느 정도의 경기력을 또 보여줄 수 있을지 경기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짧게 드롭샷을 떨어뜨렸던 이영주 선수가 포인트를 올렸습니다. 일단 이영주 선수는 딱 보기에도 상당히 신장이 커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신체 조건이 아주 좋죠. 네.
예. 아무래도 조금 더 이제 높은 타점에서 공격을 할 수가 있겠고요.
네. 아, 저거, 아, 아웃이죠?
아, 예.
아웃입니다. <laughs>
이영주, 배세열조는 지금 안에 들어왔다라는 판단이었는데, 예, 심판의 생각은 조금 달랐습니다.
네네. 그렇죠. 플레이 자체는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네.
짧은 서비스. 후위에서 스매시.
아우, 네.
자, 크로스, 스매시 강력합니다. 자, 네트 앞 넘어져 수비 해냈습니다.
오!
헤어핀!
<laughs>
헤어핀! 아, 이영주.
네, 박성욱 선수 넘어지면서 크로스, 예, 대단했죠. 그런데 이영주 선수가 끝까지, 네, 마무리하고 맙니다.
예. 그렇죠. 그 이전의 수비는 좋았습니다만. 하이 클리어. 스매시.
오, 이 선수도 스타일이 아주, 아우, 아웃이죠.
아, 예.
<laughs> 네.
아니, 배세열 선수는 그 스매시 그 스피드가 상당한데요. 지금 보기에도.
네네. 게임 운영 방식이 시원, 시원시원하고 좋습니다.
예.
네.
어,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통했어요.
네.
예, 득점입니다, 배세열. 아, 배세열 선수가 지금 대구 우리 클럽에서 운동을 하고 있고 경력이 십 년이에요.
네.
구,
아주 다부지게 공을, 예, 공격을 잘하고 있습니다.
예.
네.
구대회에서 이제 우승을 했고 지난 시대회에서 남자 복식 우승 경력도 있고 공격 이 스매시가 상당히 강하다고 하는데 역시 그 자신의 장기를 오늘 경기에서도 그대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사 대 삼의 스코어, 이영주, 배세열조가 조금 앞서갑니다.
걸렸습니다. 이번에는 이영주 선수가 후위에 있었는데 네트 넘기지 못했습니다. 이영주 선수 같은 경우도 지난 대회 혼합복식, 남자 복식 통합 우승을 차지하면서 승급이 됐어요.
네. 아.
B조로 이제 승급이 될 정도로 최근에 아주 페이스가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신체 조건이 좋고 이렇게 하면 혼합 복식에서도 굉장히 유리한 조건을 네, 가질 수 있죠.
예.
네. 지금 이영주 선수 스타일은 아주 좋은데 지금 푸싱이 때리면 아웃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네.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김종순, 박성욱 조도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기쁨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네, 육 대 사.
예. 두 점을 지금 앞서가죠.
네, 김종순 선수의 서비스입니다.
예.
네.
상당히 좀 빠른 스피드를 갖고 있는 김종순 선수고요.
어, 네. 자세도 아주 준비 자세도 좋고 괜찮습니다. 네.
예. 네트 앞에서 지켜봅니다.
아웃인가요?
나갔습니다.
네.
다시 한 점 차. 오늘 전반적으로 경기들이 한쪽으로 쏠리는 경기들이 없고요. 다 그 초반부터 뭐 중반, 후반까지도 그렇네요.
네. 비슷비슷합니다. 네네.
하이 클리어. 드롭샷. 다시 한번 후위에서 배세열.
어, 네.
배세열 잘 쫓아갔습니다. 다시 한번 배세열 선수 바꿔요.
아, 네. 배세열 선수. 네. 구석구석 사이드라인, 예, 센터라인.
음.
아주 공격이 아주 집요합니다.
네.
네.
거의 뭐 배세열 선수가 치는 셔틀콕이 코트 구석구석을 훑고 다닌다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말이죠.
네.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오, 네.
이영주 선수 높은 타점! 네트에 걸렸어요.
<laughs> 네, 공격은 아주 좋습니다만, 네, 조금 실수를 좀 줄여야 되겠습니다.
아, 예. 그렇네요.
네.
타점이 높다는 확실한 장점은 예, 있겠습니다만, 예.
그만큼 유리하죠. 네.
아무래도 좀 정교함에서는 조금은 부족한 모습이 좀 보이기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십 대 B조 남자 복식 준결승전이 지금 진행 중입니다. 푸시 통했습니다.
네, 김종순 선수 미리 예측을 하고 푸싱 마무리합니다.
예. 확실히 좀 빠른 스피드가 장기인 선수인데요. 이영주 네트 앞.
네, 저 큰 신장이 유리함이죠. <laughs> 이영주 선수.
예. 어, 무슨 거의 하나의 벽이 서 있는 것 같네요.
네. <laughs> 신장이 있으니까 앞에 놔주기만 해도 유리하죠.
네.
네. 아웃입니다. 네.
사이드라인 아웃. 이번 대결도 역시 이십일 점을 선취하는 팀이 승리를 거두게 되겠습니다.
네.
네트 타고 넘어갔습니다.
아, 들어왔습니다. 네, 인.
네.
<laughs>
좀 비슷하면 그냥 반응을 할 필요도 분명히 있어 보여요.
네, 팔 대 구 배세열 선수의 서비스입니다.
예.
후위에서 이영주 가볍게 받아 넘깁니다.
네.
구석으로.
아웃이죠? 네, 아웃입니다.
예.
<laughs> 네.
절묘한 공격이었는데 예, 살짝 벗어난 것 같아요.
아웃입니다. 아웃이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그런 말씀을 드린 게 보는 각도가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선수들은 아무래도 조금 상대적으로 자신들의 코트의 기준에서 보고 심판은 좀 위에서 보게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상대 선수의 존중을, 어, 존중을 해줘야 되겠죠.
예. 예.
판단에 대해서.
나갔어요.
어, 그리고 심판이 또 판단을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에, 심판의 뜻에 따라야 되겠습니다.
네. 옆에 스매시 강력합니다. 배세열.
어, 네.
역시 강력한 스매시. 또 한 번 스매시. 아, 중간에 한번 잘라 먹으려 했습니다만 이것이 지금 통하지 않았어요. 박성욱 선수.
네, 십 대 십.
예. 오늘 경기도 중반을 향해 지금 달려왔습니다.
어, 배세열 선수 책임 아주 다부지게 아주 몸도 빠르고 굉장히 스피드합니다.
어느덧. 예.
네. 어우, 또 아웃이죠.
이영주, 네, 벗어났습니다.
<laughs>
지금 많은 그 클럽원들이 지금 보고 있을 텐데, 예. 회장님으로서의
체면을 살리려면은 <laughs> 네, 잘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아직까지는 앞서 있습니다.
네.
자, 드라이브 공방 이어집니다. 점프 스매시 떴어요. 찬스볼.
오우, 네.
좋은 수비.
오우!
또 한 번 수비.
배세열 선수 수비, 네, 아주 멋집니다. 네.
그렇죠.
아, <laughs> 네, 끈질깁니다.
아,
배세열 선수.
이야.
네.
아니, 본인이 그 공격 스매시 못지않게 수비가 상당히 좋다고 얘기를 했는데,
네, 수비도 아주 참 멋집니다. 네.
예, 본인의 말을 그대로 지금 플레이로서 증명을 했습니다. 십일 대 십일, 예, 넘어갔습니다.
어, 넘어왔죠? 네, 넘어왔습니다.
십이 대 십일.
행운의 볼, 네, 한들클럽의 행운의 볼입니다.
네, 다시 한 점 차.
김종순 선수의 서비스입니다.
배세열 강하게 갑니다. 이영주 잘 받아줬고요.
네, 배세열 선수의 강한 공격.
예, 김종순 선수 라켓 맞고 굴절됐네요.
<laughs> 네, 김종순 선수의 기회였습니다. 어떻게 이번 좀 스매싱이 좀 떴기 때문에 바로 공격으로 또 역습을 할 수 있는 기회였는데 너무 급하게, 예, 하는 바람에 놓쳤습니다.
네, 다시 동점이 됐습니다. 십이 대 십이. 어느 한쪽으로도 쉽사리 기울지 않고 있습니다. 준결승 경기 오십 대 B조 남자 복식 경기. 하이 클리어 배세열 호쾌하게 한번 휘둘러 봤습니다만, 예.
아, 네. 괜찮습니다. 배세열 선수 어쨌든 플레이가 공격형이고 아주 괜찮은 플레이입니다.
네.
네.
김종순의 서비스. 크로스 공격 좋았습니다. 어, 박성욱.
네.
이야, 이런 플레이까지 하는군요.
상당히 좀 강하면서도 부드러운 공격으로 한 포인트였습니다. 수비 좋았습니다. 높게 떴어요. 이영주 다가갔어요. 백핸드로 넘깁니다.
아웃이죠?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네. 김종순 선수 공격 좋았습니다.
예. 박주봉 스포츠와 프로스펙스가 함께 하고 있는 이번 대회. 자, 십오 대 십이. 높게 뛰었습니다. 이영주.
아, 네.
예, 스매시 공격으로 한 포인트. 다시 두 점 차로 좁혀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영주 선수의 그 큰 신장과 공격을 최대한 활용하고 살려야 됩니다.
예.
아, 네.
간간히 또 스매시 공격이 막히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네요.
네, 배세열 선수가 조금 지쳤나요?
예.
네트에 지금 두 번째 걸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짧게 받아 넘겼고요. 이영주가 이제 후에 있습니다. 대각으로 띄웁니다. 높게. 자, 박성욱 크로스!
아, 네.
아, 절묘했습니다.
박성욱 선수 기다렸던 듯이 바로 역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
바로 저거죠. 라켓을, 예, 그렇습니다.
받아치는, 네.
라켓을 들고 있으면 얼마든지 받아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아주 멋진 공격이었죠.
네. 그러니까 왜 라켓을 들고 있어라 되는지를 좀 잘 보여준 장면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저럴 때 필요한 거죠. 네.
예.
치고 들고, 네.
박성욱, 예.
박성욱 선수 바로 공격으로 들어갑니다.
파이팅이 넘쳐요. 어느덧 다섯 점 차까지 됐습니다. 순식간에 점수가 좀 벌어졌는데 헤어핀. 예, 살짝 타고 넘어갔습니다.
오.
거의 지금은.
<laughs> 그렇습니다. 박성욱 선수 숏 서비스를 넣었으면은 앞을 책임져야 됩니다. 네.
예.
<laughs>
살짝 타고 넘어가면서 한 포인트.
네.
넉 점 차.
오, 네.
네.
김종순 선수 야무지게 때립니다.
그러네요. 자, 한 점씩 주고받으면 나쁠 게 없죠. 김종순, 박성욱 조에서는요.
네.
십구 대 십사.
지금 한들클럽 십구 대 십사 앞서고 있습니다.
네.
어.
네트 걸렸습니다. 십구 대 십오. 경기 초반에 보내 비해서는 간간히 좀 범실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네. 그렇죠. 아, <laughs> 배세열 선수 플레이는 괜찮았는데 네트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네. 이러면서 매치 포인트까지 왔습니다.
네.
이십 대 십오. 한 점이거든요. 멀리 벗어났습니다.
어, 네.
예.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이십일 대 십오, 최종 스코어 이십일 대 십오로 이영주, 배세열조가 김종순, 박성욱 조를 상대로 잘 싸워줬습니다만 승리는 거두지 못했고요. 김종순, 박성욱 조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비교적 짧은 경력임에도 불구하고 김종순, 박성욱 조는 또 같은 클럽에서 오랫동안 호흡을 맞춰왔다는 부분이 오늘 경기를 통해서도 잘 드러났네요.
그렇습니다.
네.
굉장한 그 빠른 템포로 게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 둘이 또 같은 클럽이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복식을 많이 한 그런 경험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
예. 네.
네.
이렇게 해서 김종순, 박성욱 조가 이영주, 배세열 조를 물리치고 오십 대 B조 남자 복식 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